안녕하세요. 제나셀입니다. 이번 이천이십삼 년에도 제나셀의 제품력을 인정받아 대한민국 브랜드 만족도 일 위 육 년 연속 기능성 질세럼, 기능성 가슴크림 부문으로 대상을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대한민국 브랜드 만족도란 한경비즈니스가 주최하고 대한민국 브랜드 만족도 일 위 운영 사무국이 주관하는 시상식입니다. 브랜드가 펼쳐나가는 모든 활동과 편익, 만족도 등을 전문가의 심사를 통해 검증하고 소비자들에게 큰 호감을 산 만족도 일 위 브랜드를 선정하여 공표 및 시상하는 행사입니다. 그 뜻깊은 시상식에 제나셀이 육 년 연속 영광스러운 자리를 지킬 수 있던 건 소중한 고객님들의 성원 덕분입니다. 자, 이제 제나와 함께 시상식을 살펴볼까요? 우선 시상식에 도착하면 수상자들에게 명찰과 예쁜 꽃을 달아주신답니다. 그리고 자리를 안내받아 순서를 기다리다 보면 제나셀이 호명받아 제나 대표님이 시상식에 올라가서 상을 수여받게 됩니다.
이천이십삼 대한민국 브랜드 만족도 일 위 화장품, 가슴크림 그리고 질세럼 부문입니다. 주식회사 제나셀 축하드립니다.
영광스런 자리에 올라 상을 수여받은 후 제나셀 직원들의 사심 가득한 제나 대표님의 포토타임이 시작됩니다. 저희 제나 대표님, 어떻게 찍어도 아름답지 않나요? 이렇게 시상식 행사가 끝나면 맛있는 식사를 한 후 행사가 끝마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제나셀 대표님의 인터뷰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제나셀 대표이사 황지연입니다. 오늘 이 귀한 자리에 육 년 연속 자리를 같이 하게 되어 영광입니다. 여성의 진정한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기업이라는 하나의 신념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해 왔고, 앞으로도 변함없이 이 신념을 발전하도록 노력하는 제나셀 대표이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